박지원 전 대표, 우리 민주당의 이번 국회의원 후보께서 조국혁신당의 명예 뭘 한다고요?
명예당원.
명예당원을 하겠다고. 어, 당연히 명예당원을 하더라도 더불어민주연합의 명예당원을 하셔야지.
인터뷰 봤습니다.
설마 조국혁신당의 명예당원 얘기를 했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.
박지원씨가 늙어서 그렇습니다.
네, 우리 국민들과 또 우리 더불어민주당 당원
그 조국 대표께서 조국혁신당이 지금 지지율이 잘 나오고 있는데 이게 뭐 윤석열 대통령도 싫은데 민주당도 싫어, 싫어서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하고요. 그리고 박지원 원장께서 그 조국혁신당 명예당원 같은 걸 수락하셨다고 하는데 이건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?
조국 혁신당 대표께서 그렇게 얘기했다고요?
네네.
민주당이 싫어서 조국당, 조국혁신당을 지지한다?
윤석열 대통령도 싫지만 민주당도 싫어서 조국혁신당을 지지한다.
어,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을 텐데 아마 조국 대표께서 설마 그렇게 말씀하셨겠나 싶습니다. 오보 아닐까 생각하고 혹시 뭐 잘못 표현했거나 그랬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설마 그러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박지원 대표, 어, 박지원 전 대표, 우리 민주당의 이번 국회의원 후보께서 조국혁신당의 명예 뭘 한다고요?
명예당원.
명예당원을 하겠다고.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비례정당은 더불어민주연합이 분명합니다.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들이라면 당연히 명, 명예당원을 하더라도 더불어민주연합의 명예당원을 하셔야지.
맞습니다. 제가 그 인터뷰 봤습니다.
예, 설마 그 조국혁신당의 명예당원 얘기를 했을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.
박지원씨가 늙어서 그렇습니다.
네, 우리 국민들과 또 우리 더불어민주당 당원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지지자 여러분께서 현명하게 잘 판단하실 걸로 생각합니다.